날마다 솟는 샘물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유월 십일일 토요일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 장 일 절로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의 열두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열두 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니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비롯하여 그의 형제 안드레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세리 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 가나나인 시몬 및 가룟 유다, 곧 예수를 판 자라. 예수께서 이 열두를 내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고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너희 전대에 금이나 은이나 동을 가지지 말고 여행을 위하여 배낭이나 두 벌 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이는 일꾼이 자기의 먹을 것 받는 것이 마땅함이라. 어떤 성이나 마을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가 떠나기까지 거기서 머물라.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 빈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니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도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그 집이나 성에서 나가 너희 발에 먼지를 떨어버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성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새로운 아침입니다. 엘칸나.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해 사랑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 중 가장 중요한 사역은 제자들을 부르시고 훈련시켜서 하나님 나라의 일꾼 되게 하시는 사역이었습니다. 본문은 제자를 부르시고 세우신 주님께서 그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그들이 어떻게 그 사역을 감당해야 할 것인가를 교훈해 주셨습니다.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제자들이 추구해야 될 삶의 원리를 몇 가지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첫째로, 보내심을 받은 자들이 제자들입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 열두를 내어 보내시며 명하여 가라사대. 아멘.
제자들은 보냄을 받기 위한 존재입니다. 주님이 곁에 두고 계시기 위해 제자들을 부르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 있으면서 주님으로부터 여러 가지 훈련을 받은 제자들은 이제 세상으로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진정한 의미에서 교회란 보냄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교회가 모이는 이유는 흩어지고 보냄을 받기 위한 것입니다. 참된 교회는 예배를 드리고 예배당 문을 나서면서부터 시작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매일 삶의 현장으로 보냄을 받은 것입니다. 거기서 제자의 삶을 사는 것이 참된 교회의 모습입니다. 두 번째로 제자의 삶이란 우선적으로 잃은 양을 찾아가야만 합니다. 오 절 중반절서부터 육 절 말씀입니다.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차라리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아멘. 이 말씀은 해석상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는 말씀은 사마리아나 이방인에게는 관심을 갖지 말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것은 아마도 아직까지는 이방인들에게 본격적으로 복음 전할 시기가 아니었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하신 것으로 이해됩니다. 제자들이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한 시기는 오순절 사건 이후입니다. 주님은 궁극적으로 온 땅에 복음이 증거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서 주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는 명령을 하신 것입니다. 하지만 이 복음은 사도행전의 기록을 통해서 보면 지역적으로 점차 확산되어 가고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즉 예루살렘에서 온 유대로, 사마리아로 땅끝입니다. 땅끝의 시작은 바로 예루살렘에 있었습니다. 셋째로 잃은 양의, 잃은 양에게 가서 천국을 보여주어야만 합니다. 칠 절로 팔 절 말씀입니다. 가면서 전파하여 가로되 천국이 가까웠다 하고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문둥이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아멘. 제자들도 주님처럼 천국을 전파해야 합니다. 이 말은 천국을 보여주라는 것입니다. 천국이 이렇게 가까이 왔음을 보여주기 위해 그들은 여러 가지 이적들을 행하였습니다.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렸고 문둥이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었습니다. 이러한 이적들은 천국이 가까웠음을 보여주기 위한 목적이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천국을 보여줄까요? 실질적으로 제자들을 통해서 병든 자가 고침을 받고 죽은 자가 살아나며 문둥이가 깨끗함을 얻고 귀신들이 쫓겨나갔던 역사는 복음의 초창기에 일어났던 특별한 역사였습니다. 물론 지금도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러한 일들이 충분히 일어나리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오늘날은 그러한 현상만을 의미하지 않는다고 봅니다. 믿는 자들에게 있어서 진정한 이적은 병든 상태에서 절망하지 않고 죽음조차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삶을 사는 것입니다. 죽음과 절망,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주님으로 인하여 찬송하며 기뻐하며 감사하는 삶이 세상 사람들에게 천국을 보여주는 삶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큰 고난이 임했는데도 그 상황에서 그리스도인이 다르게 반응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 천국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 정말 천국을 소유한 자의 차별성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는 것입니다. 팔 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아멘. 우리들에게 줄 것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누군가에게 그냥 줄 것이 있다는 것은 복입니다. 줄 것이 없는 사람이 가난한 사람입니다. 줄 것이 있는 사람이 부자입니다. 부자는 얼마나 쌓아 놓았느냐에 결정되지 않습니다. 남에게 얼마나 베풀어 줄 수 있느냐의 문제입니다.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누구나 줄 것이 많은 자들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받은 것들이 많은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받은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영생을 받았습니다. 구원을 받았습니다. 성령을 받았습니다. 주님을 받았습니다. 참된 사랑과 평화를 받았습니다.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주님으로부터 거저 받은 것들입니다. 거저 받은 이 모든 것들을 주님의 제자들은 세상에 거저 나누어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제자들은 물질을 가지고 일하는 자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구 절로 십 절 상반절입니다. 너희 전대에 금이나 은이나 동이나 가지지 말고 여행을 위하여 주머니나 두 벌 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아멘. 복음 전도자들은 돈을 많이 지니고 다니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돈을 많이 가지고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면 돈을 의지하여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복음 전도는 돈을 의지하는 사역이 아닙니다. 전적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바라보, 바라보며 하는 것이 복음 전도의 사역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빈손으로 그 사역을 감당할 때 돕는 자들을 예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 절 하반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는 일꾼이 저 먹을 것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엘리사를 도운 수넴 여인과 같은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을 도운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빌립보에서 루디아라는 사람을 만나 그의 도움을 받을 수 있었고, 고린도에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만나서 도움을 받았습니다. 주의 종들은 곳곳을 다니며 복음을 전했지만 전 세계를 다시 다니면서 능력 있게 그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예비해 두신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장 위대한 사명은 전도입니다. 주님께서 제자들 가운데 열두 사도를 세우신 일도 그들에게 전도의 사명을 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복음 전도는 부르심을 받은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동일하게 주신 하나님의 지상명령입니다. 우리도 이 일을 위해서 가야 합니다. 잃어버린 양들을 찾아 나서야만 합니다. 그들에게서 주님께서 내게 거저 주신 것을 마음껏 나누어 주십시오. 필요한 것들을 주님께서는 어떠한 방법으로든지 채워 주실 것입니다. 이 일에 많은 살아있는 간증이 넘치는 교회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고 오늘도 주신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